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바위골렘이고요. 네. 아, 이거 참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처음부터 이거. 자, 오늘은 뭐가 이렇게 많아졌니? 나? 오늘 미션 netherite 캐기. 아니, 어제 netherite 많이 캐서 곡괭이랑 검 만들었는데 또 캐라고요? 하긴 갑옷을 만들어야 되긴 하니까 캐야 되긴 하는데, 초특급 곡괭이의 맛을. 오, 이분은 netherite 풀세트네. 한번 싸워보자 얘네들이랑. 얼마나 셀까? 별로 안 셀 것 같은데? 왜? 다시 보자, 다시. 누가 먹었니? <laughs> 아, 철장아 누가 먹었니? 철장아. netherite 뭐 다이아보다 조금 좋다고? 오, 왜 우리 집 안에 배가 있을까? 왜? 알 수가 없네. 뭐지? 뭐라 써있는 거야 이거? 집 짓기 귀찮음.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근데 상당히 컨셉적인 집이네. 컨셉이 딱 뚜렷하네요. 네, 지옥에 있는 걸로만 집을 짓겠다는 마음가짐이 좀 컨셉이 뚜렷하군. 네, 우는 글속 했다고요? 우는 글속 지옥에 있어? 이 집은 언제 봐도 멋지네. 이 집 건축가분이 정말 잘 지어요. 이 집이 누가 지은 거야? 리쉬호, 네, 리시후. 리시후님의 집인데요. 리시후님이 좀 잘 짓네, 집을. 뭐지? 뭐라 써있네. 곡괭이가 가리고 있어. 털지 마셈이라 써있네. 나 내부 업그레이드 됐네, 이 집. 내부 업데이트 됐네. 여기 이렇게 반반집의 특성을 잘 살렸어요. 반반집. 반, 반, 반반. 예, 치킨 후라이 반, 양념 반 같은 느낌이에요. 예. 용암에서 걷는 애들 타서 버섯 낚싯대로 조종할 수 있어요. 오, 야. 잡지 마요, 잡지 마. 잡지 마봐. 아, 조각 주고 거래 좀 해볼게. 아, 잡지 말라고 하는 순간 잡네. 그거를 잡네. <laughs> 잡지 말라고. 잡지 말라고 하는 순간 잡네, 진짜. 아, 님들이 다 잡으면 누가 거래합니까? 여기 아기 있다, 아기. 애기. 여기들 많네, 여기. 저기 성인. 다 자란 돼지. 다 잘 돼지. 야, 거래하자, 우리. 뭐야, 나 때려! 누가? 내 아까운 금 먹지도 않고.
돼지는 좀 처리해야겠는데, 그 멧돼지는? 어! 와. 돼지 때문에 버섯은 챙겨가야겠는데, 버섯? 나 분명히 버섯, 여기 하나 있었어. 뒤틀린 버섯. 뭐지? 어? 이분 netherite를 뿌렸어. 감사. netherite를 뿌렸어. 저분. 정말 감사합니다. 피카츄 스킨 끼신 분 감사해요. 아주 귀한 건데 netherite. 바구니 선물 받아요. 선물 있어? 선물 줘. 신발? netherite 신발이네? 저건 받아야지. 저거는 아주 귀한 신발인데. 근데 저걸 잘못 던지면 이 사람들이 먹는다는 거. 이 사람들이 먹어요. 그래서 단둘이 있어야 돼요. 이 사람들. 이젠 다 어디로 보내야 돼. 나한테만 신발 줘, 나한테. 지금이야, 지금. 그걸 뺏겼어. <laughs> 일단 마인님 15,000원 너무 갑자기 주셔가지고 지금 사건이 하나 터졌거든요. 지금 사건이 하나 터졌는데 지금 해결이 안 됐어요. 피카츄 현상 수배 해야 돼. 아니 피카츄 이거 의문 아니야? 의문? 여러분? netherite 두 개를 줬단 말이야 나한테 피카츄가. 근데 피카츄가 netherite 저거를 끊겼어. 왜 또? 신발 먹은지 몰랐다고요? 어? 어? 장린님이 피카츄? 장린님이 피카츄야? 장린님이? 아, 금 다시 줄게. 나 금 64세트나 있어. 서버 백섭 됐네, 서버가. 서버 백섭 됐네. 서버가 백섭 됐네. 서버가 백섭 됐어. 금을 주기 전이야. 나 금 4개 없었는데 있어. 생겼어. 뭐야? 뭐야? 빨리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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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감사합니다. netherite 풀세트! 감사. Wow. Netherite 풀세트. 백섭 아니라고요? Netherite 풀세트 감사합니다. 장린님이 피카츄네. 장린님이. 아, 장린님이 피카츄시군요.
아, 그러니까 저렇게 자백을 했잖아. 자기가 피카츄라고 자백을 했어. 장린이 <laughs> 피카츄인데, 지금 들어왔어? 서버에? 서버에 피카츄가 들어와서 나한테 이 신발을 netherite 부츠를 하나 주면은 다 좋게 끝날 수 있어요. 아무튼 본래 목적으로 돌아갑시다, 여러분. 본래 목적으로. 너무 사건이 너무 커졌어요. 아, 근데 이건 솔직히 개개인의 인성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laughs> 아니, 나는 이번 거를 그냥 넘어가면은 다음에도 또 이런 사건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안 넘어간 거야, 그냥. 내가 그냥 넘어갈라 그랬었어. 근데 하도 이런 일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막 내 netherite 뺏어가고, netherite 무슨 netherite만 있으면 그냥 막 눈이 뒤집어지나 봐요, 사람들. netherite만 <laughs> 보이면. 괜찮아요. 용서해드릴게요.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장린님은 저한테 그 두 개나 줬으니까, netherite 두 개 줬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몸을 비비시는 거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에요. 현실에서도 몸을 비비면 위험해요. 길 가는 아무 분 붙잡고 몸을 비비실 거 아니잖아요. 땅에 뿌려야 돼, 땅에 뿌려야 돼, 땅에 뿌려야 돼. 땅에 뿌려야 돼. 금 거래소에, 금 거래소. 오케이, 오케이. 땅에 뿌려, 땅에 뿌려. 야, 야, 금, 야, 금이다. 야, 금이다. 금이야. 네가 좋아하는 금이다. 네가 좋아하는 거다. 네가 진짜 좋아하는 거다. 야, 네가 좋아하는 거다. <laughs> 네가 좋아하는 거다, 여기. 야, 인벤 세이브 됩니다. 네가 좋아하는 거요. 왜 안 먹지, 왜? 아, 우클릭이야? 아, 우클릭이네? 우클릭이네요? 야, 지금 금 보고 있어, 지금 금. 어? 못 뿌렸어, 못 뿌렸어, 못 뿌렸어. 아, 이렇게 거래하는 거네. 이렇게 거래하는 거네. 뭐 받았어요? 이렇게 거래하는 거구나. 뭐지? 아니면 금갑옷 입어야 돼. 금갑옷 입어야 돼. 철부츠 영혼신속. 오! 이거다, 이거다. 오! 영혼신속, 영혼신속. 영혼신속 썼어, 영혼신속. 오, 이거 봐. 효과 나온다, 효과 나온다, 효과 나온다. 아, 근데 금갑옷은 어디 갔냐, 내 거? <laughs> 금갑옷 내가 버렸나? 어디 갔지?
아이 피글린 금괴를 먹튀 한다고요? 어? 뭐야 이거 우는 흑요석이에요 이게? 이게 crying 흑요석이야 이게 crying 흑요석? 아, 나 이거 줄게. 줄게. 금을 감정하고 있는 건가 지금? 금 감정하고 있는 건가? 아, 줄게. 별거 다 줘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거 다 주네. <laughs> 가지고 있는 거 다 주네 얘가. 와우. 순식간에 잘하네 진짜. 여러분 그러면 저는 오늘 스트라이더 한번 타볼래요. 스트라이더. 저 무식이 버섯들 저기 보이는 애들 있잖아. 스트라이더 한번 타볼래. 그럼 안짱이 필요하지. 안짱 조합은 뭐야? 안짱 조합은 뭐예요? 안짱 못 조합하나요? 아직도? 마크에서? <laughs> 마크에서 아직도 안짱 못 조합해요? 발광석 넣으면 돼? 발광석 근데 지옥에서 <laughs> 그 발광석 지옥에서 본 적이 없는데? <laughs> 발광석이 어딨지? 그러니까 이거를 캔 다음에 정박기에 놓고 뭐 가동시키면은 좋다는 거지? Overworld 뭐 정박기 하나 있거든 내가 지금. 정박기 만들었어요. 누가 줬어요. <laughs> 만들진 않았고 누가 줬어. 아주 이분 우리 집을 아주 자기 집처럼 드나드는구만. 정박기 있잖아. 이걸 채우라고? 어떻게 채워? 이걸 채울 수가 있나? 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오. 이게 뭐가 된 거지 그럼? 그럼 죽으면 여기서 부활해 이제? 어, 진짜네? 여기서 부활하네? 근데 좀 밑에 부활하네? 어, 됐다! 아, 터지네! 아, 진짜. 아, 터지네.
아이, 저거 얼마나 귀한 건데 저거. 아, 유튜브 각 나온다는 소리가 이 소리구나. <laughs> 아니, 아, 유튜브가 진짜 유튜브에 목숨 걸었니? 유튜브 각에? 마을에서 쓰면 욕먹고 그냥 <laughs> 욕 한 바가지 먹는다 이거. 마을에서 이거 했으면 욕 한 바가지 먹네. 저 만들기 얼마나 어려운 건데 저거 날려버렸어요. 저거 날라갔잖아. 저 날라갔어. 아, 너 때문에 저게 날라갔으니까 책임져. 뭐야? 누구 안짱 있음? 누구 안짱 있는 사람? 안짱 있는 사람. 여러분, 안짱 있는 사람 안짱 좀 주세요. 스트라이더 좀 타봅시다 우리. 저요. 오, 주세요. 삽니다. 어? 어? 오? 오, 감사. 감사합니다. 얼마? 얼마를 원해? 얼마면 돼? 가지세요. 오, 감사. 유튜브가 위해, 유튜브가 위해 노력해서 고맙소. 자는 내 유튜브의 <laughs> 수호자 있어. 유튜브 각이 진짜 어려운 건데 말이야, 여러분. 유튜브 각이 어려운 거예요, 사실. 아, 근데 이게 정박기 터트릴 거라고는 진짜 생각을 못했다. 근데 정박기. 나 스트라이더 한번 타볼래 오늘. 바위골렘 그는 스트라이더를 탈 수 있을 것인가? 정박기가 이게 근데 침대랑 마찬가지는구나. 침대. 정박기 근데 너무 만들기 어려워서 폭탄으로 쓰긴 좀 그렇겠다.
스트라이더 타다 어떤 사람이 스트라이더 활로 죽이면 용암 다이빙 한다고? 네, 주소에 있는 번호 위에 쓰면 되나요? 아, 저거 그냥 그 서버 창 열고 저거 쓰면 돼요. 기다려라 스트라이더. 저기 스트라이더 모여있네. 스트라이더. 스트라이더. 저기 딱 정박하고 있는 스트라이더 쟤. 얘를 탄다. 안녕 귀요미. 안녕. 안녕 귀요미. 어? 와. 오! 짱신기해, 짱신기. 짱신기해, 짱신기해, 짱신기해. 아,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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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어, 으어, 으어. 짱신기해, 짱신기해. 짱신기해요, 짱신기해요, 짱신기해요. 저는 머나먼 여행을 떠날 겁니다, 스트라이더와 함께. 얘도 따라오네, 얘도 따라오네? 얘도 따라오네? 야, 너도 먹고 싶나 보다, 너도. 쟤도 먹고 싶나 봐요, 쟤도. 귀엽다. 얘는 귀엽네요. 아, 귀여워. 귀여워요. 너무 재밌는데? 야, 너도 먹고 싶지, 이거? 먹고 싶으면 따라와. 얘가 속도가 더 빠르네, 얘가. 네, 먹고 싶지? 먹어. 못 먹지, 근데? <laughs> 아, 야, 불쌍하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정말 다다를 수 없는 그 무언가잖아요, 여러분. 러닝머신이랑 마찬가지 아닐까요? 러닝머신? 대가 없는 노동. <laughs> 대가 없는 노동의 극혐. 내가 스트라이더였으면 그냥 바로 용암 떨군다, 사람. 이게 사람 너무 악독하다. 먹고 싶어서 소리 지르는 것 좀 봐, 지금. 아, 먹고 싶어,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아니, 먹고 싶으면 니들 따먹어요. 여기 널렸어요, 이거 버섯. <laughs> 아니, 얘네들, 얘네들은 이거 먹고 싶다면서 왜 자기가 버섯 따먹을 생각 안 하는 걸까? 우클릭하면 빨라진다고? 빨라지네, 진짜? 빨라졌어요, 지금. 빨랐어, 빨랐어, 빨랐어. 화났어, 폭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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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했어요, 폭주했어요. 화났어요, 화났어요. 다 늘었다, 다 늘었다. 우클릭 빨라지네, 진짜. 내구도 달았다. 우클릭하면 왜 빨라지는 거예요? 채찍으로 때렸어요, 얘? <laughs> 스트라이더 빡치게 하는 거예요?
너무 짱 재밌어, 짱 재밌어. 짱 재밌어요. 짱 재밌는데 이거? 얘들아 같이 가자. 얘들아 같이 가자 우리. 네 번 쓰면 깨심 조심. 빡치기 하기. 우왕 빡쳤어. 빨랐어? 빨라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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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졌네. 스트라이더 있잖아요 여러분. 얘네들 원형 탈모 같지 않아요 느낌이? 저기 사람들 있다. 사람들 있는데 가자. 얘네들 그거 있잖아. 그 할아버지들 머리처럼 생겼어. 할아버지들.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니 근데 옆머리 없으면 더 귀여울 것 같은데. 아, 조금씩 먹이는 거야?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조금씩 먹이는 걸 수도 있겠네. 아, 얘네 옆머리가 없으면 더 귀여울 텐데 옆머리가 있어가지고. <laughs> 예. 헤이아치 컷 아시나요? 헤이아치 컷? 헤이아치 컷? 응. 헤이아치 컷 같은 거. 죽이지 마! 양심이 털났네 진짜. 스트라이더는 옆에 털이 났지만 여러분 양심이 털났네요. 어떻게 잘 타고 다니는 애를 죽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용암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뭘 어떻게 당연히 타 죽지. 근데 한번 유튜브 각을 위해서 한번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아, 타 죽네. 타 죽어요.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근데 노안이 맞지? 잠깐만, 나 진짜 죽나? 나 죽나요? <laughs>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죽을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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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었다. 내가 탈 거야. <laughs> 한번 타보실래요 여러분? 한번 타봐. 걘 내 거야. 걔 어릴 때부터 나랑 함께 해왔어. 오! 타지롱. 가자! 왜 죽어? 왜 죽어? 야, 누가 죽였어? 야, 누가 죽였어? 헐. <laughs> 아, 양이 죽였다, 양. 근데 이거 어디까지 자라는 거야, 이거는? 이거 하늘 끝까지 자라, 이거는? <laughs> 이거 어디까지 자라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이게 뭐지? 안 돼! 안 돼! 야, 유튜브 각 봤지, 너. 비밀의 문이야, 여기가? 비밀의 문? 비밀의 문? 어? 오! 쩐다! 오! 기대 이상인데?
이거 뭐야 이게. 그냥 망해버렸네. 내가 이거 부수면 님들도 부서져? <laughs> 지금. 아, 이거 아니 이게 렉이 쩌는 이유가 밑에가 해초가 돼버려서 그래. 해초가. 다 해초가 됐어. 땅이 해초가 됐고 위에가 물이 됐어요. 땅이 해초가 됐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땅이 해초가 됐고 netherite 블록도 나왔나 보다. netherite 블록이네 이거. netherite 블록 아닌가? 저 매끈함 현무암인가 이거? 와, 여기 무슨 해리포터예요? 해리포터? <laughs> 해리포터 거기 같아. 해리포터 그 식사하는 곳. 해리포터 식사하는 곳이네 여기. 해리포터 식사하는 곳이에요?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이거 뭐야 이게. 아, 디건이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바꾸고 와봤는데 안 들어가지던데 나는? 나는 안 들어가지던데? 잠깐만요. 지금 조금만 더 구경해봅시다. <laughs> 이 망한 세계. 이 망한 세계 조금만 더 구경해봅시다. 망한 세계. 망한 세계 왜 망했냐면 중간에 버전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망했어요. <laughs> 망한 세계. 여러분들 지금 망한 세계 보고 있습니다. 망한 세계. 와, 무슨 망한 세계 진짜 망했네. 이게 뭐야 이게. 망한 세계예요 여러분. 망한 세계. 와, 여기 좀 봐. 확실하게 망했는데요? 이거 망한 세계? 이게 나무야 이게? 이게 나무야? 이게 나무예요 여러분. 몰랐는데 이게 나무야. <laughs> 이게 나무고 노트블록 왜 이렇게 많니 여기? 만우절 때문에 이런 거라고? 아닌데? 와, 이게 뭐지? 세계 왜 폭파한 거냐면요, 버전이 달라서 그래요. 지금 제가 들어온 버전하고 지금 버전하고 달라서. <laughs> 사람이 어떻게 잘 다닌다 근데? 아, 김마이님 1,000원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막 잘 다니네? 만우절 버전인가요? 아니요, 이거 여기가 물인가봐. 여기가 물인가봐, 여러분. 물고기가 다니네, 여기? 물인가봐요. 여기가 물이고 땅이 물이 되고 물이 땅이 됐어. 오. 땅이 물이 되고 물이 땅이 되는 이 신비한 세계에 뭐예요? 어? 됐다! 됐어! 정상됐어! 정상됐습니다, 여러분. 정상됐습니다. 와, 정상됐다. 여러분, 스트라이더 다 타시고요. 여러분, 바위골렘, 서버 최신 스냅샷이었는데 오늘로 업데이트돼서 최신 스냅샷 아니게 된 서버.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최신 스냅샷일 때 끝내야 됐어야 됐었는데, 예. 최신 스냅샷이 업데이트가 금방금방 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최신 스냅샷 자리를 놓쳐버렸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최신 스냅샷 다 재밌게 즐기셨나요? 최신 스냅샷 재밌게 즐기실 거 보고요. 예. 다들 스트라이더 타고 엔딩 합시다, 여러분. 엔딩. 엔딩. 자, 당근 낚싯대 다 드시고요. 당근 낚싯대 말고 버섯 낚싯대 드시고, 예. 우리 재밌게 <laughs> 최신 스냅샷 하면서 끝내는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최신 스냅샷 하는 거예요. 최신 스냅샷. 아, 진짜 저 왜 설치하냐 저거. 예. 아, 진짜 최신 스냅샷 한 명도 안 해요. <laughs> 한 명도 안 해요.